대해서 좀 이제 나와 있는데, 그 자율신경계를 좀 보면 이제 혈압과 당뇨 뭐 이런 부분들하고 연관이 있는데, 음, 자율신경계라는 게 뭐냐면은, 어, 우리가 눈을 깜빡인다든지 심장이 뛴다든지 장이 움직인다든지 하는 거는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없어요. 없습니다.
그렇죠? 내 마음대로 할 수 없지만 내 몸에서는 항상 이루어지고 있죠. 자, 이것을 움직이는 신경들이 있을 겁니다. 내가 팔을 움직이고 손가락을 움직이는 거는 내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어요. 이것을 우리가 수의근이라고 합니다. 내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는 근육들. 그런데 심장이나 이런 거는 내 마음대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스스로 알아서 뛰기 때문에 이걸 우리가 불수의근이라고 하는데, 이 불수의근들을 움직여주는 것들을 지배하는 신경계를 자율신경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자율신경계가 재미있게 움직이는데 그 두 가지 크게 보면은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교감신경이라는 건 어떤 때 움직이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화가 났어요. 자, 어떻게 된다고요? 맥박이 빨라지고, 자, 얼굴이 부각부각해지죠. 자, 이것은 왜 그런다고요? 뭐 하려고?
빠른 판단.
그렇죠. 머리 혈액을 보내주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지죠. 그때 손과 발은 따뜻할까요? 차가울까요?
차, 차, 차.
배는 따뜻할까요? 차가울까요? 그러니까 소화돼요? 안 돼요? 바로 그렇게 만들어주는 게 교감신경입니다. 그래서 스트레스 받으면 올라가는 게 교감신경입니다. 그러면 교감신경이 올라가면 반대로 부교감은 떨어지겠는데, 이 부교감은 어떤 역할을 하냐면, 자, 잠을 잘 때나 밥을 먹을 때나 이렇게 몸을 편안하게 릴렉스 시켜주고 편하게 만들어주는 게 바로 부교감신경입니다. 그래서 이 교감과 부교감신경이 왔다 갔다 하면서 우리 몸을 지켜주고 우리 몸을 정상적으로 활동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 스트레스 받는 사람들, 신경 많이 쓰는 사람들, 교감신경만 쫙 올라가 있어요. 자, 이런 사람들이 내 부교감, 나는 살기 위해서 부교감을 끌어올려야 되는데 내 마음대로 올릴 수 있어요? 없으니까 어떻게 해요? 그 사람들이 방법 터득한 게 있어요. 뭐예요? 스트레스 받으면 먹어, 먹는 거예요. 자, 왜 먹어요? 먹어서 장이 움직일 때 부교감이 올라갑니다. 자, 그래서 이 부교감 신경이 떨어져 있는 사람들은 결국 장 운동이 어떻게 돼요? 떨어지게 되죠. 바로 이러한 불균형이 오래된 사람들은 결국은 여기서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자, 왜 뭐 어떤 문제가 생기냐? 우리가 이 자율신경계의 교감과 부교감신경은 우리 몸의 백혈구에 있어서 이 과립구와 림프구라는 게 있는데 그 두 가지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걸 이해하시면 돼요. 과립구라는 건 뭐냐? 우리나라 국토를 지킬 때 국경을 지키는 군인이 있고요. 림프구라는 건 뭐냐면 내부 치안을 담당하는 경찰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두 가지가 왔다 갔다 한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이 과립구라는 건요. 자, 이번 지금도 우리가 뭐 북한에서 막 총격해가지고 완전히 스트레스 상황이 됐잖아요. 자, 무슨 얘기예요? 누군가 날 침략하려고 하고 날 죽이려 한다면 내가 어떻게 됩니까? 편해지겠습니까? 스트레스 받죠, 받죠? 이 스트레스 상황에 대해서 내 몸을 지키려고 하는 게 바로 과립구입니다.
그래서 과립구는 외부의 침입에 대해서 우리 몸을 지켜주는 백혈구 수치거든요. 근데 이 과립구라는 건 언제 올라가냐? 그러면 교감신경이 흥분했을 때 올라갑니다. 그럼 반대로 자, 내부적인 우리가 편안해지고 이런 상황에서는 림프구라는 것 자체가 내 몸을 지켜주기 위해서 올라갑니다. 왜요? 국경에 대해서는 별로 타치할 게 없으니까. 내부 치안을 담당하겠죠. 그래서 얘네들이 하는 건 뭐냐면 매일매일 생기는 암세포 같은 것들을 정리해주는 백혈구가 바로 림프구입니다. 바로 그 과립구와 림프구의 지배가 자율신경계하고 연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하게 겪는, 얘기하는 것 중에 그런 게 있죠. 암의 원인이 스트레스다. 자, 이해가 되십니까, 이제? 암의 원인이 왜 스트레스가 되, 되는 거예요? 스트레스 상황이 되면 결국 무슨 일이 생긴다고요? 과립구가 증가되고 림프가 떨어진 상태에서 오랫동안 생활하게 되면 림프가 하는 역할을 할 수 있어요, 없어요? 그럴 때 뭘 뭐 정리를 못해요? 암세포를 정리를 못해요. 바로 그게 암입니다. 자, 그러면 암세포가 생겼을 때는 어떻게 해주면 됩니까, 그러면? 반대로 해주면 되겠죠. 어떻게 해요?
부교감.
그렇죠. 부교감을 끌어올리는 방법을 택하시면 되는데, 부교감을 끌어올리는 게 내 마음대로 되나요? 내가 앉아서 부교감 끌어올려야지 이러고 있으면 되나요?
아니요.
그 유일한 방법이 바로 식사입니다. 식사를 통해서 내 장이 잘 움직이게 만드셔야 됩니다. 바로 내 몸이 편안해진다는 얘기는 장 운동이 잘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야 잠도 잘 잘 수 있고요. 내가 힘이 생길 수 있고 체력이 생깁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하게 겪는 게 중에 뭐예요? 흔하게 얘기하는 것 중에 배심이라는 얘기하죠. 배심. 자, 배심이 어디서 나와요? 배에서 나오는 겁니다. 이 배가 차갑고 배 장 운동이 잘 안 되는 사람들일수록 스트레스에 약합니다. 스트레스 좀만 받으면 벌써 휘청휘청합니다. 그리고 뭐 예민해지고 있고 신경질적으로 변해 있고 그러다 보니까 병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장 운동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 장 운동을 잘 시켜주는 음식이 뭐라고요? 현미 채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채식을 해야 되는 이유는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동물성은요, 결국 들어가면 장 운동을 방해하죠. 왜요? 빨리 빠져나가야 되죠. 우리가 다 알고 계시죠? 육식하는 동물과 채식하는 동물의 장길이 차이가 난다. 그렇죠? 동물성은 들어가면 빨리빨리 부패되기 때문에 그것을 빨리 빼내기 위해서 우리 몸은 바깥으로 팍 빼내버립니다. 그러니까 장이 움직일 시간이 있어요? 없어요. 지금 많은 사람들의 지금 문제들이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들은 잘 먹는다 생각했는데 먹는 음식을 어떻게 돼요? 흡수를 못합니다. 사람들이 제가 만나보면서 이제 가장 크게 착각하는 것 중에 그거예요. 내가 비싸고 좋은 거 입에다 집어넣으면 내 것이 되리라 생각하지만 그래요? 아니에요. 비싼 거 집어넣는다고요? 다 내 거 되는 줄 아세요? 다 빠져나가 버려요 그냥. 아까 누가 말씀하시더라고. 비싼 똥.
유산소.
비싼 똥 사는 거야, 비싼 똥.
다 빠져나가 버리는 거예요, 그거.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먹어도 항상 중요한 건 뭐예요? 흡수를 잘 할 수 있도록 식사를 하셔야 됩니다. 흡수가 관건입니다. 이 장세포는요, 재밌게, 자, 우리가 피부가 있고 외부에 접하는 곳이지만 외부에 접하는 곳이 또 어디에 있습니까? 이 코점막, 위점막, 장점막 같은 곳도 내 내부에 있지만은 결국 뭡니까? 외부와 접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재밌는 게요, 여러분들 보시면 비염 환자들 많죠? 알레르기성 비염 같은 거 있는데 그 비염 환자들 잘 보면 위염 같이 있습니다. 또 뭐도 있어요? 장염도 같이 잘 생겨요. 다 왜 그래요? 발생학적으로 다 같은 조직이에요. 거기에 뭐가 염증 반응을 만들어요? 아까 얘기했던 과립구가 와서 염증 반응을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과립구는 늘어난 이유는 뭐라고요? 스트레스잖아요. 바로 그 스트레스에 대항하지 못한 체력이 있을 때는 비염도 생기는 거고요. 위염도 생기는 거고 장염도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스트레스성 위염이다. 맞는 얘기예요. 그것을 바꿔줘야 됩니다. 그런 것들이 계속 누적돼서 왜 몸이 자꾸 약해지게 만들면 안 됩니다. 위라는 것도 결국은 코나 위나 점막들은 다 뭐예요? 우리가 뭔가를 흡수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곳인데 거기가 자꾸 망가진다는 얘기는 흡수가 돼요? 안 돼요. 그러니까 뭐예요? 위가 망가진 사람들은 밑으로 내려보내는 위에서 나오는 유독물들이 잘 흡수가 되겠어요? 위가 망가진 사람들은 흡수가 안 되는 겁니다. 항상. 항상 뭐예요? 영양 불균형에 시달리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그런 부분들을 하나씩 하나씩 고쳐 나가셔야지만이 건강을 좀 회복할 수 있겠고요. 바로 그래서